자, 이번 시간은 어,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일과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일입니다. 십일. 자, 일 곱하기 십일. 자, 대분수는 뭐냐면 여기, 어이구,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자, 대분수는 뭐냐면 여기 이 일과 구분의 이처럼 자연수와 진분수가 붙어있는 숫자를 뭐라, 뭐란다? 예, 대분수라 합니다. 어? 자, 대분수가 나왔으니까 다른 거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 가분수라, 가분수라고 있는데 가분수는 뭐, 뭐냐면 분모보다 분자 숫자가 더 큰 게 뭐다? 가분수입니다. 가분수. 그러면 분모가 분자보다 구분의 이처럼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큰 숫자를 뭐라고, 그 분, 수를 뭐라고 한다? 예, 진분수랍니다. 진분수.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일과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일, 요건 어떻게 푸냐면, 자, 보세요. 자, 십일, 자, 자연수 십일을 먼저 요렇게, 어, 일에다가 곱해주면 뭐, 뭐가 됩니까? 뭐가 되냐면 십일이 됩니다. 십일. 맞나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더하기, 이제 더하기가 됩니다. 더하기. 자, 십일을 요번에는 어떻게, 여기 구분의 이에다가 곱해주면 뭐가 됩니까? 구분의 이에다 곱해주면 구분의 이십이가 됩니다. 여러분 요거 이해되나요? 요거? 어, 분자, 어, 분수에다가 곱하면, 어, 요 분자, 자연수 분자를 그냥 곱해주는 거랑 똑같죠. 자, 그래서 이게 일, 일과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일은 다시 어떻게 되냐면 십일 더하기 구분의 이십이가 됩니다. 자, 구분의 이십이, 구분의 이십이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십이를 구로 나누면 구, 이, 십팔 하고 나머지가 사가 됩니다. 그래서 구분의 이십이는 뭐가 된다? 이와 뭐가 된다? 이와 구분의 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적으면 십일 더하기 이와 구분의 사가 됩니다. 이와 구분의 사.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된다? 십일 더하기 이 하면 뭐가 됩니까? 십삼 하고 뭐가 된다? 십삼과 구분의 사. 요런 식으로 됩니다. 요런 식으로. 여러분 알, 알, 그 알겠습니까? 자, 다시, 다시 한번 더 풀겠습니다. 일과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일은 어떻게 한다면 처음에 십일을 어디에 곱한다? 여기에 자연수에 곱하면 어, 어떻게 된다? 어, 십일. 그리고 뭐, 뭐로 바뀐다? 더하기로 바뀌고, 십일을 다음 어떻게? 십일을 구분의 이에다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일은 구분의 이십이가 된다. 그런데 구분의 이십이, 요거는 구분의 이십이 요 숫자는 뭐가 된다? 어, 하면 이와 구분의 사가 된다. 이, 구, 십팔 더하기 사 하면 이십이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더 써주면 십일 더하기 이와 구분의 사가 된다. 요거는 그래서 더해주면 어떻게 된다? 십삼과 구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여러분, 어, 오늘은 어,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다른 문제 가지고 연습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